안녕하세요. 엥비운 폴꽊사총입니다. 저희 이 파티를 책임지던 워로드 팡덕이가 공대를 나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다름 아닌 워로드 곽팡덕의 구직 영상입니다. 렛츠기니!
자, 안녕하세요, 팡덕님. 자기소개 go go.
헐, 사막카드, 종마카드, 세르카남의 저축그래 워로드 곽팡덕입니다.
신분 있나요?
네, 시월 삼일에 클리어했습니다.
껴보셈. 요즘 세상이 흉흉해서 합격!
실제 speedrun 랭커들에게 러브콜을 받았던
매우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엠티가 뭐죠?
인팁인데 이제 F가 좀 많이 첨가된
우셨던 걸로 보아 F가 맞습니다.
제가 그랬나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취하셨었나요? 여튼 만약에 내가 공대에 들어가면 이런 장점이 있다. 말씀해 주시죠.
일단 안정적입니다.
이응지읒.
전태로서 케어 능력과 시너지적으로 장점이 크고 덮어 try 할 때도 느꼈는데 제 딜량이 부족해서 내 파티 딜러들 일에서 이십 퍼센트 딜 더 넣게 해준다는 마인드로 했습니다. 저는 실제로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원하시는 공대의 이상형이 있나요?
네. 저랑 비슷한 수준이었으면 좋겠고 spec up 의지가 있으면 좋겠어요. 아마 다음 콘텐츠까지 점수를 최대한 올리긴 할 텐데 다들 으차으차하는 마인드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렇다면 새로운 공대가 spec up을 요구할 때 현질을 해야만 한다면 하실 수 있나요?
어느 정도는
과하게는 하지 않겠다.
냉
근데 너 말고 다 에스더임. 그럼 어떡할래?
spec up 안 하고 버스 타겠습니다.
쉽지 않네. 새로운 공대의 시간대는 어땠으면 좋겠나요?
아마 제가 취업해서 회사를 다니게 된다면 평일 저녁 주말 풀타임 정도로 try를 할 수 있는 공대였으면 좋겠습니다.
연차 쓰실 계획은 있으시고.
네네, 금요일 정도는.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공대 try 대 전 공대원의 결혼식 아주 중요해요.
A few moments later.
이 새끼 왜 대답이 느림?
당연히 결혼식이죠.
아, 합격입니다.
네.
그렇다면 만약 새로운 공대에서 첫 주크를 할 시간이 없으면 각자 도생을 원하시나요?
공대원의 시간적 여유, 플레이 숙련도, 스펙까지 고려해서 그때마다 생각이 바뀔 것 같아요. 클리어 각이 나온다면 같이 박아볼 것 같고 안 나오면 각자 도생이 맞는 것 같습니다.
try 상황에 따라 고기와 전태의 상황은 바뀔 수 있는 거죠?
아마 전태로 try할 가능성이 더 높긴 합니다.
고기로 가면 넬라 빼나요?
정화 필요하면 들고 갈 것 같아요. 어차피 스킬 유동적으로 가능해서
팡덕님이 원하는 직업이 뭐죠? 서포터, 딜러 상관없이?
워블 플러스 삼열 그리고 바드와 마돌이다. 벌써 좋다.
아, 바드를 원하시는군요. 바드를 도화가가 둘이었던 파티에서 사실 바드를 갈망하고 있었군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그래서 그렇게 나한테 바드로 본캐를 바꾸라고 처염병을.
이제 공대적으로는 아니 아니 이제 이제 공대적으로도 그런 쪽을 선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는 거죠. 하하.
잘 알았다 개자식아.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게 될 공대 구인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 한마디 하시죠.
나야 곽팡덕 데려가.
더러워.
뭐 대충 여기까지입니다. 제 파티에 있었던 친구라 더 마음이 가는데 못난 누나 대신 케어하느라 고생이 많았습니다. 의도하지 않게 팡덕이 생일 때 다같이 만나게 됐는데 새로운 공대를 찾아보고 싶다며 어찌 힘들게 말하던지 말하다가 울더라고요. 너무 귀엽고 애잔했어요. 영상 보여드림.
각자 방에다가 각자 하죠.
이 사람 완벽한 F잖아.
야, 존나 귀엽다, 너.
마음이 여리지만 강단 있고 게임도 잘하고 기믹도 잘하는 워로드 곽팡덕 지금 바로 데려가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요. 제가 보장함.